안녕하세요. 혁이메이션 혁입니다. 오늘은 홍보 좀 할 겸 소식을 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뭐냐면 고전 장난감, 옛날 장난감이나 물건들을 좀 다루는 오프라인 경매가 있어요. 그게 이제 저번에 3월 달에도 했었고 이제 종종 했었는데, 이 오프라인 경매가 이제 매달 4월부터 이제 매달 토요일, 첫째 주 토요일마다 열릴 예정이고요. 하비클래식 불꽃님이 주관을 하시고, 하비플렉스 조나단님이랑 이제 제가 좀 이제 조나단님은 이제 장소 제공과 진행, 저도 이제 경매 물품이나 이런 걸 이제 지원을 해드리고, 저도 좀 도움을 진행 부분에 대해서 좀 도움을 드리면서 같이 좀 진행을 매달 하려고 합니다. 이번에도 요 옛날 장난감 경매가 4월 3일, 아니 4월 6일에 명동 김청기 기념관에서 재미랑 3호에서 이제 열릴 예정이고요. 저도 이번에 경매 물건을 좀 여러 개 내놓게 됐습니다. 어떤 거냐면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보시고 많이 오셔서 입찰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걸 가져올 거냐면 일단 요게 뭐냐면 이제 95년도에 나온 돌아온 영웅 홍길동 액션 피규어고요. 요거는 이제 알맹이만 있습니다. 요거 하나를 내놓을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SD건담 고무인형 대백과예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 일본판이고, 이제 어렸을 때 우리 1,000원짜리 미니백과 약간 그 시리즈고, 보시면 이렇게 보여드리기가 <clears throat> 보시면 이렇게 SD건담들에 대한 이제 설명 내용들이 쭉 있습니다. 만화도 있고 그런 이제 미니 백과고요. 자, 그리고 요거는 아카데미에서 나온 이제 철인 18호입니다. 1:100 스케일. 요거는 이제 안에 번쩍번쩍한 보시면 맥기 부품으로 유명한 프라모델이죠. 요거 또 하나 경매로 내놓을 생각이고요.
그리고 다이야클론 이제 타카라 수출판, 예, 갓블로커, 예, 14대, 14, 14로봇, 14대가 합체하는, 예, 갓블로커 쓰고요. 요것도 이제 경매로 내놓을 생각입니다. 합금 제품이고, 네, 안에는 요렇게 지금 대원만 안타까운 건 요 대원은 빠져 있어요. 대원은 빠져 있고 알맹이 내용물은 전부 다 있는 제품입니다. 네, 타카라 정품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아리제 그 일본 프라모델이고요. 마크로스 팩토리라고 이제 그 VF1S 로봇이 조그만 게 하나가 들어가 있고, 이제 보시면 이렇게 기지가 있습니다. 네, 기지를 만들 수 있는, 네, 격납고라고 해야 되겠죠? 네, 로봇 격납고, 네, 요걸 만들 수 있는 이제 디오라마 세트라고 해야 될까요? 하여튼 프라모델 제품 요것도 하나를 내놓을 생각이고요. 요것도 80년대 나온, 네, 500엔짜리. 네. 그리고 요거 국산 프라모델 뉴스타과학에서 나온 배트윙 프라모델입니다. 요것도 꽤 잘 나온 제품이에요. 요것도 89년인가 90년인가 하여튼 그때 나온 프라모델이고, 배트맨 영화 개봉 당시에 나온 프라모델이고요. 네, 굉장히 잘 나온 제품입니다. 구하기 힘든 프라모델이고요. 그리고 또 마지막 제가 내놓을 경매 제품이, 네, 옛날에 정말 유행했던 만화 잡지죠. 소년 만화 잡지 보물섬입니다. 보물섬 1991년 6월호. 요거를 이번에 경매 제품으로 낼 생각입니다. 낙장 없는 제품이고요. 네, 요게 초반에 요게 하나가 살짝 찢어지긴 했는데 나머지는 낙장 없는 이제 완벽한, 네, 제품입니다. 네, 요런, 네, 요거를 제가 이번에 오프라인 경매에 내놓을 생각이고, 많이들 이제 구경 오셔서 주말에 이번 날씨도 따뜻할 것 같으니까 4월 달에 많이들 구경 오셔서 재밌게 고전 장난감 경매도 하시고, 끝나고 이제 오신 분들끼리 이제 뒤풀이 시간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네트워킹도 하고 하는, 예, 그런 시간을 가질 거니까 많이 구경 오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